우원식 국회의장이 조국혁신당 전 대표 조국을 면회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. 이 만남은 국회의장이 조국 전 대표를 광복절 특사 사면을 압박하는 포석 같습니다. 이번 특사에는 최순실 씨도 포함되어야 합니다. 당시 민주당에서 최순실이 박근혜 전 대통령과 돈을 수천억에서 일조 원대를 독일, 스위스 등 유럽은행에 숨겨놓았다고 주장했고, 당시 수사 책임자였던 한동훈, 윤석열은 경제공동체라고 구속시켰습니다. 십 년이 훨씬 지난 지금 외국에 숨긴 돈은 한 푼도 없었습니다. 십 년을 넘게 구속되어 있는 최순실을 태블릿 피씨도 본인 것이 아니라고 주장해도 그 내용에 이상한 것들을 기록해서 증거라고 인정했는데, 그 증거로 썼으면 돌려주어야 하는데도 지금도 반환을 요구하는데도 돌려주지 않고 있습니다. 진짜 억울한 사람은 박근혜 전 대통령과 정유라입니다. 당시 정시호의 거짓말을 만들어낸 사람들을 다 밝혀지지 않았습니까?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